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4년식 모하비입니다. 등급은 KV300 4륜 최고급형이고요. 자, 흰색의 썬루프의 베이지 시트라서 한번 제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른쪽 뒷문 하나 교환이 있습니다. 중고차 법상으로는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전혀 관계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 믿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참 좋아요. 키로수는 한 15만 킬로 정도 됐어요. 15만 킬로 정도 됐는데 가격이 쌉니다. 자, 요 정도 모하비 가격은 얼마나 될까요? 가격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요, 1,800만원입니다. 1,800만원. 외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흰색 바디죠. 흰색 바디에 이 차의 특이점은, 자, 휠 보이십니까? 더 마스터 모하비 휠을 장착해놨어요. 자, 모하비 더 마스터 휠을 장착해놨기 때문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볼 수 있고요. 자, 외부부터 살펴볼게요. 쪽에 보면 문콕도 없이 깨끗하고 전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살아있네요. 트레드도 충분히 살아있고요. 자, 뒤쪽에서 한번 볼게요. 뒤쪽에서 앞에 보면 또 틀리게 보일 수 있거든요. 이 빛이 다 틀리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굉장히 크고 웅장하네요. 자, 뒤에 타이어 한번 볼까요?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고 휠 정말 깨끗해요. 교체를 해놓은 거라서 굉장히 깔끔하게 보입니다. 자, 트렁크. 자, 뒤쪽 대로등 모하비 KV300입니다. KV300, KV300. 자, 왼쪽도 한번 살펴볼까요? 아우, 정말 판이 깨끗하네요. 상품화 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정말 좋습니다. 자, 뒤에 휠도 마찬가지로 교환해놨죠. 교환해놨습니다. 자, 앞에 휠도 다 네 군데 휠을 다 보여드려야 돼요. 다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자, 다시 전면 모습이고요. 아우, 굉장히 웅장합니다. 자, 안쪽에 옵션과 KV300 옵션, 그리고 깜짝 놀랄 만한 이 베이시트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어떠십니까? 와, 굉장히 깔끔하네요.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자, 전동 시트도 있죠? 옵션 전동 시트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자, 메모리 시트. 아, 이건 진짜 나무 같다. 색감이 그냥 나무 같아요. 자, 베이지 시트와 이 우드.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굉장히 아까 조용했거든요. 이 디젤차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정숙했습니다. 자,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고, 아, 역시 8기통 엔진 틀리네요, 확실히. 와, 너무 부드럽네요. 자, 키로수 보여드릴게요. 키로수 15만 1719km입니다. 15만 킬로, 15만 킬로고요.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 자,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아우, 작동 잘 됩니다. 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고, 밑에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수납 공간도 있고요. 통풍 열선 있습니다. 통풍 열선, 조수석에도 열선이 있고. 자, 4륜입니다. 오토로 해놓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핸들 열선도 있고 에어서스도 있어요. 에어쇼바도 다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정말 좋은 승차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썬루프. 자, 개방감 좋게 이렇게 썬루프도 열고 다니면 좋겠죠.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뒤에도 와, 화려하다. 진짜 화려해. 열선도 있고요. 이렇게 ambient도 있어요. Ambient. KV300이라 ambient까지. 저쪽도 보이시죠? 빨간색으로 이렇게 ambient가 나오는데 굉장히 멋집니다. 시트 컨디션 또한 굉장히 좋고요. 뭐 사용감은 살짝 있어요. 근데 뭐 연식에 비해서는 관리가 잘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천정 부분도 깨끗하고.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트렁크. 자, 트렁크 공간 꽤 넓죠. 7인승이에요. 7인승. 7인승 모하비입니다. KV300. 이렇게 이 의자를 폴딩식으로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도 있고, 완전 다 접으면은 차박도 가능하죠. 차박도 가능한 차량이라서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 얇은 매트 하나, 뭐 에어 매트 하나 깔고선 캠핑도 즐길 수 있는 아주 귀한 SUV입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죠. 그리고 모하비 이렇게 닫으면 한번 당겨줘요. 이렇게 전자식으로 한번 당겨줍니다. 자, 이렇게 모하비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떠십니까? 구하기 힘듭니다. 정말 구하기 힘든 차량이에요. 흰색의 베이지시트, 썬루프 7인승까지 정말 구하기 힘든 차 어렵게 가지고 왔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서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5년식 모하비입니다. KV300 4륜이고요. 최고급형입니다. 옵션 굉장히 많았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열선, 핸들 열선, 운전석 통풍 시트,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베이지 시트를 품고 있었습니다. 에어 쇼바도 교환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15만 킬로 정도 됐고요. 이 차를 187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